13번 다음 사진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연희가 한 답글로 적절한 것은? 뭐야, 후드티 샀어? Flirting 아님. 후드티 샀어? 잘 어울리네? Flirting. 정리 완료 땅땅땅. 후드티 뭐냐 뒤질래는 뭔지 궁금합니다. 약간 내 성격상이라면 그냥 뒤질래는 뭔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적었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맞다. 자, 오늘 볼 컨텐츠 수능 기념으로 우리 바부 팬덤분들이 만들어준 연이고사 간단한 시험 문항 한번 가져와 봤고요. 더보기란이나 혹은 댓글창에다가 링크로 남겨둘 예정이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지도. 자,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연희의 소속 팀명으로 적절한 것은? 야, 이거는 역시 1번 문항답게 좀 이지한 편이죠. 저는 싸이코드의 비서실장 연희라고 합니다. 네, 싸이코드. 다음은 연희의 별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연희의 몽, 2번 야마다연, 3번 초코비, 4번 배악귀, 5번 냉채족발. 자, 연희의 몽은 제가 멤버들의 세팅이나 기계적인 도움을 많이 줘서 <laughs> 나온 별명이고요. 야마다연은 제가 분조장이 있어가지고 한 번씩 참지 못하고 터져나오는 이 욕설로 인해 만들어진 컨셉이죠. 3번 초코비. 요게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초코비가 아니라 척화비인데 그걸 약간 혀 반쯤 깨문 느낌으로다가 발음하는 느낌으로 수정된 별명이죠. 4번 배악귀는 제 개인 방송보다는 다른 멤버들 방송에서 많이 나왔던 특성이라서 사이코드를 전체적으로 많이 즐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알 법한 별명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5번 냉채족발. 대체 어디서 나온 별명일까요, 이거는? 아, 이느짬 별명이에요, 냉채족발이? 왜요? 발이 차가워서 어머니가 지어준 가족력 이런 느낌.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별명은 5번 냉채족발입니다. 3번 연희의 MBTI로 적절한 것은 1번 ENTP, 2번 ENFP, 3번 이건 존재하지 않는 MBTI인데요. CUTE, 4번 ESTP. 이거 여기다 3번 체크한 새끼들은 다 대가리 박아. 심지어 출제자 레전드인 게 굳이 굳이 이걸 3번에다가 어거지로 끼워 넣었음. 진짜 개 스트레스 받네. 그 와중에 이거 이느짬 3번으로 했음? 대가리를 30분은 받고 있어야겠는데. 2번 당연히 INFP죠. 저는 많이 사회화가 진행된 인프피입니다. 자, 6번 다음 방송 1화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건 진짜 뉴비분들은 모를 만한 질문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약간 소거법으로 풀어야 됩니다. 자, 일단 1번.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싸이코드 계정의 나이를 한 살로 설정한 적이 있어요. 23년도의 일이었는데 팀 트위터 계정 설정을 만들다가 이거를 계정 나이를 싸이코드 결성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공개까지 딱 걸어두면 기념일까지 한눈에 보이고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싸이코드 계정 나이를 22년 6월 28일로 설정하는 바람에 나이가 한 살로 변경되면서 싸이코드 오피셜 채널이 일순간 사라진 적이 있습니다. 그거 이제 열심히 해결하느라 많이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장난하는 게 아니라 손이 떨리고 발이 떨리고 식은땀 존나 나고 진짜, 아 진짜 정말 힘들었어요. 자, 2번. 연희는 멤버 늦잠의 방송에서 진행한 전략 시뮬레이터 게임에서 패배해 일주일간 늦잠의 여동생이 되었다. 이거 맞아? 내가 기억이 왜곡된 건가? 형 아니었어? 아 맞네. 오니짱이라고 했었구나. 아씨 진짜 기분이 더럽고 생각만 해도 손이 떨리고 발이 떨리고 아주 그냥 1번과 비슷한 정도로 정말 싫은 기억이네요. 3번. 연희는 2025년 2월 22일 방송에서 요아정을 처음 먹어봤다. 몰라요. 정확한 날짜까지 이렇게 기입을 해둘 줄 몰랐는데, 야 2월 21일에 먹은 것까지 어떻게 기억을 하냐. 출제자 악랄하다. 근데 이렇게 출제하는 게 맞다. 하지만 4번이 너무나도 아니에요. 저는 메이드복으로 입고 검정 스타킹을 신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예정이고요. 내가 내 의지로 내 다리에다가 스타킹을 구겨 넣는 날에는 아마 세상에서 저 연이라는 사람과 실제 안에 있는 사람까지 한 번에 사라지는 날이지 않을까. 지구상에서 저의 존재를 찾아볼 수 없게끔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6번의 정답은 4번이고요. 자, 8번. 다음 사진을 보고 해당 버추얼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1번 안경을 쓰고 있다. 이것은 사실 제 모든 버추얼에 대한 속성이고요. 자, 2번 얼굴에 점이 2개 있다. 마찬가지로 모든 버추얼에 대한 속성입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점이 2개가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자, 다음 3번 책을 2권 들고 있다. 사실 이미지상으로는 책을 들고 있는데 저는 이제 서류철을 요청하긴 했었거든요. 2권 내지 3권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것은 나머지를 먼저 확인해보고 확정을 짓겠습니다. 자, 4번 검정 반바지를 입고 있다. 그렇죠. 자, 5번 허벅지에 용문신이 있다. 이게 아니네요. <laughs> 용문신을 버추얼에 적용한 거는 사실 하나밖에 없죠. 연극회 버추얼 어깨 쭉지에 용문신이 하나 박혀있긴 합니다만 허벅지에 용문신이 있진 않습니다. 따라서 5번 이 정답이 되겠네요.
나는 12.5등급 하루는 11.5등급 내가 그래도 더 잘했어.
늦잠이 전화찬스 한 문제 차이로 이겼네. <laughs> 전화찬스 하나 차이로 이겼으면은 야 이 새끼야 똑같잖아 임마. 13번 다음 사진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연희가 한 답글로 적절한 것은, 뭐야 후드티 샀어? Flirting 아님. 후드티 샀어? 잘 어울리네? Flirting. 정리 완료 땅땅땅. 후드티 뭐냐 뒤질래는 뭔지 궁금합니다. 약간 내 성격상이라면 그냥 뒤질래는 뭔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적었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맞다.
자, 14번. 사진을 보고 연희가 전화를 건 멤버로 적절한 것은 뭐 루이겠지 씹탱. GG. 이건 뭐 찾아갈 수도 없고 답 없음. 아, 마이크 알아서 꺼져 이거지 뭘로. 스스를 키고 잔다고? 아니, 스스 키고 잔 놈들이 뭐 한둘이어야지 씹탱. <laughs> 이거는 횟수를 보면 루이가 유력하거든요. 왜냐면 하루도 전화를 하면 보통 잘 받아. 늦잠이는 사실상 내가 3번 이상 전화를 건 적이 없어. 그치, 루이가 스스 키고 잔 건 별로 없던 걸로 기억하거든. 근데 그냥 나는 이건 그냥 루이짠 찍고 싶음. 그냥 개인적인 원한이에요. 하루가 맞긴 할 텐데 답을 알아도 이건 그냥 루이짠에 대한 원한과 보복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달게 받아라 루이짠. 자, 18번. 다음 사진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은 회의 끝난 연모는 귀여워. <laughs> 어이씨, 잠깐만. 출제자가 연희에 대한 파악을 아주 야무지게 했는데? 뭐야? 내가 할 법한 말들을 다 때려박았는데?
이거 출제 연님이 했죠.
아니, 내가 안 했어! 자, 1번. 아니, 그니까 귀엽게 만들어준다고 대라고, 쟤야. <laughs> 자, 2번. 탱 연모는 개뿔. 자, 3번. 재영 빼고 다 들어와. 4번. 놈. 5번. 연모대위 이내 짬목을 따겠습니다. 란 말은 한 적이 없겠죠. 이딴 말을 한 적이 있나? 아씨, 모르겠네 이거. 근데 가능성이 있는 이유가 늦잠이가 연모라는 말을 해가지고 거기에 드립으로 친 걸 수도 있긴 해. 근데 아, <laughs> 1번이 너무 압도적이라. 와, 이걸 어떡하지? 아, 근데 오히려 함정인 게 1, 2번이 평소에 똑같은 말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음성 지원이든 유추든 가능할 수 있는 거라고 봐서 이건 5번이 칸이 매우 적절해 보여요. 아시잖아요! 함정 문제는 이렇게 피해가야 돼. 그래서 이거는 5번으로 찍겠습니다. 19번. 다음 사진에 나와 있는 글은 연희가 치지직으로 이전하기 전에 있었던 플랫폼에서 마지막 방종 인사로 했던 말이다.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말은? 자, 이것 또한 함정 문항입니다. 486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치지직에서 활동할 저희 싸이코드 많은 응원 바랍니다 라고 적었겠지만 내가 그 세 글자를 여기에다가 적는 것 자체가 함정 문항이라는 거예요. 전 그래서 이거를 애정해로 가겠습니다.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했기 때문에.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돈 주셔서는 그거는 좀 쓰레기 아니야? 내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나? 아, 이건 출제자의 의도 파악을 해야 돼. 출제자는 그냥 내가 답안지에다가 그 세 글자를 쓰길 바래서 지금 이걸 출제한 거임. <laughs> 절대 안 써?
시험은 뭐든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고생했으니 써드리라고? 아, 또 그렇게 말하니까 또 써줘야 될 것 같네. 아이씨.
자, 20번. 다음 사진은 25년 3월 2일 연희의 생일날 방송 후 연희가 채팅에 적었. 이 새끼가 함정문항을 연속 3번을 박아놓은. 어림도 없지. 안 보여주고 그냥 넘어가. 자, 아쉽게도 2개나 틀렸네요. 12번에 1번, 13번에 뭐야, 정확하게 맞았어? <laughs>
사람 안 변하는구나.
그러게. 와, 이건 나도 놀랍다. 야, 이걸 정확하게 맞출 줄. 야, 이걸 맞추네. 그거나 만들어주신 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수능 치고 오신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유바.